네.
지금 현재 성황리에 내년 이십오 년 을사년 삼재 홍수마귀 행사 진행 잘 하고 계신데 좀 오늘 한 번 더 어, 삼재풀이 홍수마귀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네. 음. 네. 어, 삼재들 얘기해 줄게요. 삼 대 재앙입니다. 삼재라는 거예요. 자, 들어올 삼재는 나쁜 기운을 갖고 들어온다. 자, 눌릴 샘, 눌릴 삼재는 나쁜 기운이 주춤을 머물러 있다. 나가는 삼재는 쉽게 말해 치고 들어간다. 질삼재는 나쁜 기운을 갖고 오고 눌릴 삼재는 나쁜 기운 주춤하고 나갈 삼재는 치고 들어가는 거야. 근데 내년에 삼재는 토끼, 돼지, 양이에요. 이런 게 있어. 내가 그전에 얘기했지만 나는 삼재만 되면 삼재만 되면 타는 사람들이 있어. 일 번 하나. 삼재라는 거는 쉽게 말해가지고 삼 대 재앙이란 말이야. 보면은 간재, 소송, 입설, 다툼, 금전 손해, 사기, 부부, 부부 쉽게 말해가지고 부부 금설, 다툼, 또 가정사, 그리고 자식들 방황하는 거. 다 모든 게 쉽게 말해 재앙이란 말이야. 근데 삼재를 푸는 대부분 이래. 내가 삼재만 타면 재수없는 일이 생겨. 이런 사람들. 또 삼재의 일곱 수, 삼재의 사, 삼재의 일곱 수, 삼재의 아홉 수. 그래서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해요. 내가 삼재만 타면 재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들. 또 두 번째는 내가 되게 불안하고 초조하고 되는 일이 없어요. 삼재에 들어오는 사람들. 나쁜 기운을 듣고 들어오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눌릴 삼재, 우리가 다 삼재가 나쁜 거는 아니에요. 다만 하나가 있다면 재앙을 갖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삼재풀이라는 거야. 특히 할 사람들은 삼재만 되면 재수가 없는 사람들. 저희도 삼재를 타요, 솔직히. 갖고 삼대의 재앙이다. 들어오는 기운을 몇 년 또 이런 사람도 있어. 내가 삼재만 되면은 재수없는 일이 생겨요. 이런 사람이 있고, 삼재인데 일월 달에 이런 일이 삼재가 들어왔는데도 삼재가 아닌데도 홍수맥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갖고 삼재는 띠가 세 개지만 홍수맥이랑은 또 반대로 보게 되면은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열두 달 나쁜 기운을 막아내는 게 홍수맥이야. 삼재풀이랑 홍수맥이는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 삼십 날 홍수맥이고 삼재풀이를 합니다. 구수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하고, 참석을 못하는 분들은 동영상하고 사진을 보내드리고, 만약에 쉽게 해가지고 참석을 하는 사람은 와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지방이라든가 외국이라든가 아니면은 외국 여러 나라 지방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문의가 많이 해요. 그런 사람들은 못 오니까는 동영 사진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전 세계 다 해요. 우리만 하는 게 아니야. 무당, 스님 다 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스님이랑 우리랑은 달라. 우리는 비린 거 누린 거를 올리고 이렇게 하죠. 음식 자체가 다르죠. 엄연히 달라 갖고 해석을 한다 그러면 어쨌든 삼 대 재앙이고, 내가 뭐냐면 아들이 만약에 쉽게 해가지고 일을 하는데 간재가 걸렸어. 아니면 내가 사업하는데 불안해. 또 두 번째 안 좋은 일이 생겨. 입설기술에 있어 몸이 자주 아파. 삼재만 되면 이 달만 되면 삼재는 나쁜 기운, 삼재만 되면 재수가 없는 사람들. 또 왜냐면은 이 해가 나한테 또 띠가 안 맞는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띠가 나랑 안 맞는 사람들.
이게 하면 돼. 불길하다, 느낌이 안 좋다, 불안하다, 초조하다, 집안에 우환이 있다, 풍파가 있다, 식권이 되게 많다, 간제도 있다, 소송권이 있다, 또 하나 있다면은 내가 몸도 너무 안 좋다. 이게 삼재야, 말 그대로 막아가는 거. 그리고 홍수매기는 일 년 나쁜 액을 막아낸다 미리. 그게 홍수매기예요. 갖고 접수는 십이월 삼십날 인천에서 굿을 하고, 그리고 못 오는 사람은 동영사진을 보내드리고, 참석하는 사람 참석 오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홍수매기 삼재풀이 같이 하나 해달라는 사람도 있고, 또 따로 따로 홍수매기 또 식구는 홍수매기 따로 아니면 삼재풀이 따로 해다 따로 분리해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갖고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문의를 받고, 이거는 하는 거는 구설해가지고 십이월 삼십날 인천에서 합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면 연락 주시면 돼요. 이거는 다 옛날 때부터 있었던 일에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갖고 아까 말했잖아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내가 들어온 삼재인데, 또 두 번째 불안하고 초조하다, 또 두 번째는 홍수맥이라는 건 내가 눈이 너무 안 좋고 왜냐면 하니면 되는 안 돼. 홍수맥 막아, 나, 나쁜 길을 막아가는 게 홍, 홍수맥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접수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문자를 연락 전화가 통화가 연결 안 되면 문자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차피 뭐 외국이나 이런 데다 하는 거니까 동네든 나라든 어느 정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어쨌든 간에 내가 해당된다 그러면 연락을 주시면 돼요. 십이월 날 십이, 십이월 삼십날 하고, 그리고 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그때까지 접수받습니다. 연락 주실 분이 문의해 주시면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니까 전화 안 받으면 문자 드릴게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